부탁드립니다.
그 왜 초록색이고 안철수 당 아닌가요?
게스트 한 분이 오셨습니다. SNL의 레드준표 개그우먼 레드준표님 이렇게 홍준표 후보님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.
좀 그렇네요. 그렇죠.
예, 오늘 좋은 날이니까 좋은 이야기만 합시다.
예. 미스 정이죠.
예, 예. 그거 자꾸 돈 얘기하지 말고.
내가 대통령 되면 내 청와대 한번 초청할게. 그 팀들 다.
청년본부 대청년, 그럼 지금부터 홍준표 대통령 후보님의 청실홍실 7대 청년 공약 발표가 있으시겠습니다.
창업을 실패하더라도 재도전할 수 있도록 멘토링 등 재창업 지원 프로그램을 강화할 것이며 졸업 유예비를 없애고 취업 후 상환 학자금 대출 제도를 무이자로 전환하겠습니다. 이 데이트 폭력도 있는 거죠? 이것도 건설하도록 하겠습니다. 100만 원은 좀 심한 거 아니다?
부족하냐 태부족입니다.
이거는 좀 심한 것 같아서 청년 및 신혼부부 주거 지원을 강화하도록 하겠습니다.
구체적인 실천 방안이 있으신지.
대한민국 경제도 안 살고 제가 집권을 하면 1년 내에 이거는 반드시 혁파를 하겠습니다. 나는 한다면 하는 사람. 제가 대통령이 되면 8.15 대사면을, 신불자 사면을 하려고 합니다. 신용불량자들, 청년뿐만 아니라 서민들.
셋! 네.
왜 세 못 들었죠? 내가 도와드릴 테니까 공표 들어보세요.
네, 다시 들어볼까요?
네, 그러면 다시 한번 들어보겠습니다.
예.
하나, 둘, 셋.
네.
네, 박수 부탁드립니다.
오케이. 그 왜 초록색이고 안철수 당 아닌가요?
게스트 한 분이 오셨습니다. SNL 레드준표 개그우먼 정이랑 씨를 모시겠습니다. 네, 저희 레드준표님 이렇게 홍준표 후보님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. 혹시 실례가 안 된다면 저희가 방송에서 봤던 대한민국에 맞춰서 댄스 한번 부탁드려도 될까요?
그게 뭐지요? 일단 제 소개부터 하고.
네.
안녕하십니까. JYD 엔터테인먼트 레드 준표이시다. 예, 예. 박수만 치고 뭐해요? 박수만 치고 뭐해?
좀 그렇네요.
후보님 영상 보셨잖아요.
저하고 이분하고 닮았습니까? 닮았어요?
네.
그렇죠.
예, 오늘 좋은 날이니까 좋은 이야기만 합시다.
예. 요즘 많이 봤습니다.
예, 예. <laughs> 그것은 답변하지 않겠습니다.
미스 정이죠.
예, 예.
아주 인기 프로가 됐다고 그러는데 그럼 돈 많이 줄 낀데.
그거 자꾸 돈 얘기하지 말고. <laughs> 예, 예.
재미있게 국민들한테 웃음 주는 거, 그게 나는 정치라고 생각합니다. 재미있게 사는 게.
요새 굉장히 재밌게 연기하고 있습니다. 예, 예.
고맙습니다. 우리 그 미스 정이 뜨면 내가 대통령 됩니다. <laughs> 내가 대통령 되면 청와대 한번 초청할게. 그 팀 다. <laughs> 예, 예. 고맙습니다. 고맙습니다.